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시월의 마지막 날이 이제 됐네요. 어쨌든 올해도 이제 정말 정말 올해는 잘 간 것 같습니다. 빨리 지나가는 것 같은데 뭐 여러 가지 내용이 많이 있었지만 일 년 내내 어떻게 봐보면 참 다사다난한 시끄러운 한 해가 아니었나 이렇게, 예, 보여집니다. 아직까지 뭐, 어, 두 달 벌써 십 개월이 갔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십일월, 십이월 두 달이라는, 어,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 잘 마무리해서 성공적인, 성공적인, 에, 투자가 성투가 되시기를, 어, 바라면서, 자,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 골드실버 시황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뉴욕장, 오늘 아침에 아시아 시장, 골드는, 어, 소폭 우행보했지만 어제 아침과 비교해보면 소폭 하락했고, 실버는 반대로, 어, 어제보다 오히려 소폭 상승한 그런, 음, 시황이다, 이렇게 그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시황이 뭐 중동 사태, 음, 가장 큰 영향이고, 이제 어쨌든 내일 십일월 일일 이일 연준 위원들의 회의가 끝나고 파월, 어, 연준 의장의 그 연설이 있겠죠. 지금 그게 이제 가장 큰 이슈인데, 뭐 결론은 거의 나 있, 있겠지만 회의 내용이 이제 어떻게 지금, 어, 기록될 것인가, 어떤 내용이 나올 것인가가 좀 궁금해지는 이런 내용이다. 금리는 뭐 거의 동결적으로, 어, 결론이 난 것 같고, 어, 뭐 한 번 더 인상한다, 이제 영원히 금리 인상은 이제 없을 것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예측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시장 상황이 중동 사태부터 시작해서 지금 상황들이 국제유가가 올라가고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인플레이션을 잡는데 상당히 악영향이 많이 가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이 금리 인상이라는 문을 잠그지 않고 열어놓고 있는 그런 뭐 내용이 되지 않겠나, 뭐 이렇게, 예, 좀 보여집니다. 일단은, 어, 어쨌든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나고 난 다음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어쨌든 골드 실버 시장은 그렇게 나쁘지 않다. 아, 지금 대외적인 여건, 뭐 이 증시나 자산 시장에서 악재지만 골드 실버 시장에서는 호재다. 이천 불을 계속 골드는 넘나드는, 어, 그런, 음, 시장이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국제시세, 국내 시세 한번 점검하고, 어, 전체적인 시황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 국제 시세입니다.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천구백구십육 불 공일 센트, 일 그램당 육십사 불 십칠 센트, 일 킬로그램당 육만 사천백칠십삼 불 십육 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삼십육만 구천 원, 팔 때가 삼십일만 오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 지금 이제 일 트로이 온스당 이십삼 불 이십육 센트, 어제 이십삼 불 오십팔 센트까지 상승했다가 빠졌는데 어쨌든 지금 상승 흐름은 그대로 끌고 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사천사백오십 원, 팔 때가 삼천오백삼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백이십이만 사천 원, 백이십이만 사천 원에 음, 실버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삼 일장 기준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그제죠. 어, 주말장, 주말장에서 상승하고 난 이후에 에, 어제 에, 우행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 아시아 시장에서 좀 소폭 빠져서 뭐 거의 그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천 불을 어제 뛰어넘었다가 내렸다 했죠. 뭐 이런 상황이고, 실버는 반대로 어제 뉴욕장에서 반등을 한 이후에 그 흐름을 그대로 지금 끌고 가고 있습니다. 조금 골드보다 스타트가 늦었지만 어, 실버도 지금 상승 국면을 접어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 어제 하루 조정받았다, 골드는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실버 역시 조정하다가 이틀 동안 상승했고 오늘 뭐 지금 조정 좀 받는 그런 보, 보, 어, 모습이 보이지지만 어, 오히려 실버가 이제 상승 흐름을 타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전체적인 뭐 시황은 어, 미 증시는 어제 삼 대 지수가 다 상승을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가 어제 백오 포인트까지 내려갔다가 오늘 아침에 다시 예, 좀 반등되는 그런 흐름이 보여지는데, 오늘 달러 인덱스가 백육 점 공칠칠, 백육 포인트대로 다시 올랐었습니다. 그런데 뭐 그렇게 달러가 힘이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에프오엠씨 회의 앞두고 조금 뭐, 어, 흐름이 조금 바뀌는 그런 내용이 아닌가 싶긴 한데 어쨌든 지켜봐야 되겠다. 미 국채 수익률이 어제보다 좀 반등을 했습니다. 사 점 구공삼, 어제 사 점 팔칠공이었는데 어, 조금 올랐다. 어, 달러는 조금 떨어졌고 국채 수익률은 좀 올랐다, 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쪽의 영향은 어떤 것을 받았느냐라고 보면 달러 인덱스가 조금 빠지는 타이밍에 에, 어제 골드 실버가 좀 반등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오히려 후반부에 이제 어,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니까 오히려 골드는 소폭 빠지는 그런 모양새를 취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오늘 아침 원환율이 천삼백사십칠 원, 어제 천삼백오십일 원이었는데 마이너스 사 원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자, 오늘 어, 비트코인 뭐 계속 우행보하고 있는데 삼만 사천사백육십팔 불인데 어제 뭐 어제 별 차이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이더리움이 천팔백십육 불, 뭐 천팔백 불대로 올랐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시황은 어제 뭐 큰 어떤 내용보다 증시는 상승했지만 어, 달러도 골드도 거의 우행보했다, 이렇게 어, 어, 저, 어, 비트코인도 그 다음에 골드도 뭐 전, 전반적인 시장은 우행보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달러는 소폭 빠졌고요. 어, 그 다음에 그 국제 수익률 소폭 올랐다. 그래서 달러가 소폭 빠지고 국채 수익률이 소폭 올랐기 때문에 그 흐름은 거의 뭐, 어, 영향을 양쪽에 다 줘도 거의 보합장으로 어지 흘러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미, 이 재무부에서 국채 발행을 사 분기에는 규모를 축소하겠다, 이렇게 지금 발표를 했는데 뭐 나쁘지 않은 소식입니다. 결과적으로 국채 수익률이 빠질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된다, 이렇게 봤을 때에 골드 실버에는 오히려 어, 호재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어쨌든 뭐 재무부에서 지금 국채 발행을 하는데 어, 지금 지금까지 너무 과하게 붕, 붕, 어떻게 보면 과하게 어, 그, 이, 어, 이 국, 시장에다 뿌렸죠. 그러니까 뭐 국채를 안 사가니까 이자를 더 줘야 되고 그런 내용이 이제 악순환이 되죠. 근데 이번, 이번 주에 어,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일본의 와이씨씨 문제가 아마 이번 주에 일 퍼센트로 어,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지금 이런 내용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미 국채도 상당히 영향을 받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영란은행도 어, 금리 결정을 하죠.
뭐 에프오엠씨 회의에 이제 미국도 어, 금리 경제를 하는데 거의 뭐 지금 이 삼 개국이, 삼 개국의 그 경제 정책이, 금융 정책이 전반적인 어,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하여튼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미국은 재무부에서 국채 발행을 사 분기에서는 축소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해서 어, 국채 수익률이 더 올라가는 부분에서는 뭐 좀 영향을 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시월 달, 어, 달라스 연방, 달라스, 댈러스, 달라스, 뭐 한국 발음으로 여러 가지 있, 있지만, 에, 댈러스 연방은행에서 제조업 지수 마이너스 십구 점 이 퍼센트 예상보다 하회했다. 제조업은 뭐, 어, 전통적인 미국의 제조업 쪽은 뭐 자동차 관련된 부분, 항공기 관련된 부분 이런 내용이 뭐 있겠죠. 근데 어쨌든 제조업 지수는 오히려 조금 빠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올해 지금 아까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어, 비오제이, 와이씨씨 정책이 장기금리 상한선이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상한선 조정 검토를 하고 있다. 이제 이런 소식이 어제도 내가 말씀드렸고, 뭐 오늘도 계속 그런 내용이 지금, 어, 들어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뭐냐면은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일 퍼센트 오르면 지금 무조건 사서 누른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그 전에는 얼마였는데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이 퍼센트에서 계속 올라와서 지금 영 점 팔 퍼센트인데 지금 일 퍼센트까지 올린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러면 국채를 엔화를 주고 사가지고 국채를 계속 누르고 국채를 사면서 엔화를 풀었으니까 그 푼 금액만큼이 지금 인플레이션이 올 가능성이 많다, 이런 내용이겠죠. 그래서 어 지금 국채 이, 이 조정도 문제겠지만 이것이 일본 사회에 돈이 풀려서 인플레이션이 왔을 때 그것도 상당히 문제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검토를 하고 또 그 내용 일본의 금리 문제가 또 미국채하고 상당히 연관성을 많이 또 어 영향을 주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지금 여기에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란은행, 뭐 그 연준, 그 다음에 비오제이 다 금리에 관련된 정책이 발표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한 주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미국의 자동차 노조하고 지엠과 협상이 타결됐다. 파업 육 주 만에 에, 이제 종결되는 이런 결과가 나왔다. 뭐 사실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대화로 풀면 되는데 참 답답합니다. 예, 우리 한국은 왜 못할까? 미국은 저리 잘하는데.
자, 미국 연준이, 에, 미국 연준 그러니까 뭐 연방준비제도위원회죠. 연준에서 지금 긴축이 긴축 정책을 지금 펴고 있죠. 그런데 지금 이제 십 년물 국채 금리가 계속 오르기 때문에 이 긴축 정책을 동결할 가능성이 많다. 이제 이런 이제 뭐 얘기가 나왔어요. 동결 아니라 중단이겠죠. 근데 뭐 이런 설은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국채 수익률 상당히 높죠. 고공이죠. 오 퍼센트를 올랐었으니까. 그렇게 보면 지금 어 미국의 기준금리가 지금 오 점 오 퍼센트 부분이기 때문에 오 점 오 퍼센트 부분에서 지금 오 퍼센트까지 육박해 올라왔기 때문에 어 어떤 긴축 정책을 멈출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 설왕설래 누구든지 그런 얘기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내용은 또 더 지켜봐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특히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에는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십일월 달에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 인상이나 뭐 금리 동결이나 뭐 이런 부분 발표는 없을 것이다. 그냥 어 십이월 달도 그냥 동결, 어 요런 어떤 내용으로 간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중동 전쟁이 이제 확전이, 확산이 되는 겁니다. 확전, 확전. 어, 예멘, 자기들도 혼란스러운 그 이 나라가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로 미사일 공격을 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참 중동이 참 복잡합니다. 복잡해. 예. 뭐 이야기 이 그걸 풀려고 하면 뭐 저는 중동이 잘 모릅니다. 아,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뭐 이런 뉴스를 들어봐 보면 정말 그 이 이스라엘 역사, 역사부터 문제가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참 풀기가 쉽지 않다. 매번 어 미국의 새로운 정부가 들었을 때마다 중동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정책이 뭐 좀 있죠. 뭐 그 앞, 앞에 트럼프는 완전히 뭐 이스라엘 그, 어? 어, 친이스라엘 정책을 폈고, 바이든은 약간 중립적인 음, 부분을 펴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다, 그 하마스 어떻게 보면 전쟁이 아니라 테러 상황이 이루어지면서 완전히 이스라엘을 어, 도와주는 그런 이제 정책을 펴고 있는데, 어쨌든 어, 이스라엘 확전이 된다는 얘기는 골드 실버 시장에는 상당히 호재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대외 여건으로 보면 호재다.
자, 요즘에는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완전히 그냥 뉴스에 파묻혀 버렸죠. 중동 사태 때문에. 뭐 거기도 지금 이제 격렬한 전투를 벌이는데, 어, 결과적으로 북한에서, 러시아에서 북한에서 받은 그 이 실탄으로 지금 전쟁에 좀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좀, 좀 지켜봐야 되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쨌든 뭐 대외적인 여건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일, 내일 모레 이틀 동안은 지금, 어, 에프오엠씨 회의 관련해서 여러 가지 내용이 아마 아, 나올 거고, 분석하고 예상하는 어떤 내용에 따라서 시장이 좀 출렁거릴 가능성이 에, 있다 이렇게 보시고 잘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 골드 실버 시황분석 오늘 이렇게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핵심적인 함축적인 내용은 뭐 어쨌든 지금 현재 골드 실버 대외적인 여건 부분에서는 상당히 좋고, 그 다음에 이번 주에 비오제이 영, 어, 일본 중앙은행, 영란은행, 그 다음에 어, 연준위원, 어, 각 국가의 금리 정책이 발표되는 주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다. 그 발표될 때마다 시장이 좀 출렁거릴 가능성이 많다. 요렇게 함축해서 말씀 좀 드리고, 어, 오늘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요일입니다. 어제 월요일 날 반등을 했었고, 어, 오늘, 어, 화요일 날 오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본격적으로는 오늘부터 장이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중요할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골드 실버 시황 분석, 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